건사오 이번 소개할 기기는 여기 작게 나와 있는 디에이씨 되겠습니다. 미니 디에이씨로 하이파이 디지클럽에서 공개한 디에이씨 원 제품이고요. 보시면 블루투스와 유에스비를 선택하게끔 되어 있네요. 현재는 블루사운드 노드 쓰리에서 유에스비 출력을 통하여 연결했습니다. 노드 쓰리가 최근에 업데이트 되면서 뒤쪽에 있는 외장 하드나 음원을 인식할 수 있는 유에스비를 통해서 디지털 아웃 방식이나 아날로그 아웃 방식이 아닌 유에스비, 이 하얀 선 유에스비 아웃 방식을 통해서 다음과 같은 유에스비 디에이씨와도 연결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설치를 해 보았고요. 자, 노드 어플에서 홈 버튼을 누르면 자, 다음과 같이 점 세 개가 나오는데 이 점 세 개를 클릭하면 오디오 설정이라는 메뉴가 나옵니다. 이걸 통해서 자, 유에스비가 잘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보시면 자, 아래쪽에 하이파이 디지클럽 유에스비 블루투스라고 나오고 음량 폭을 조절할 수 있는 화면이 뜹니다. 자, 이걸 통해서 연결이 잘 되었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고요. 앰프는 셔우드 사이공팔 앰프와 연결하였고 스피커는 피에스비 스피커로 연결하였습니다. 자, 소리가 잘 나는지 한번 음원을 들어보겠습니다. 자, 불빛은 블루투스 연결하라는 표시인 것 같고요. 소리는 잘 납니다. 자, 뒤쪽 연결부를 보시면 다음과 같이 자, 간단하게 유에스비 연결하는 입력 단자, 그 다음에 광 아웃, 아날로그 아웃이 있는데 아날로그 아웃을 통해서 앰프로 연결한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연결하면 굉장히 깔끔하게 디에이씨를 사용할 수 있죠. 별도의 전원도 필요 없이 노드 쓰리에서 전원을 가져와서 네트워크 플레이어, 디에이씨, 그리고 알씨에이 인터케이블 통해서 앰프, 스피커로 연결된 소리를 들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전원이 오 볼트긴 하지만 조금 약한 감이 없지 않아 느껴지는 것이 어, 다른 네트워크 플레이와 연결했을 때 볼륨이 살짝 작아지는 느낌, 음, 작은 느낌이 조금은 드네요. 디에이씨 칩을 비교해 보자면 이제 아무래도 좀 저가의 칩을 이용하였고, 노드 쓰리 같은 경우는 에이케이 제품의 어, 최신 디에이씨를 이용했기 때문에 노드 쓰리에서 아날로그로 출력 나가는 것이 좀 더 음질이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듭니다. 미니 디에이씨 같은 경우는 고급이라기보다는 약간 좀 어, 세련된 현대적인 스타일의 소리로 좀 시원하게 내주는 느낌이 들고요. 부드러움과 편안함보다는 좀 더 해상력이 어, 위주로가 되는 그런 음색으로 만들어지는 디에이씨 제품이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아무래도 데스크파이에서 사용할 때 컴퓨터하고 이런 디에이씨 연결하면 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또는 안드로이드 폰을 이용한 직결로 연결하여서 폰에 있는 음원이나 유에스비, 어, 또는 유튜브 프리미엄 같은 곡들을 듣기에 어, 굉장히 손쉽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어, 십만 원대에서 공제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아주 저가의 칩은 아니고 알리나 중국산 제품보다는 좀 더, 어, 해상력에 있어서는 월등하다. 그리고 약간의, 어, 질감도, 어, 디클 앰프와 같은 차갑거나 온도감이 떨어지지는 않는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한 등급 또는 두 등급 위에 노드랑 비교해 봤을 때는, 어, 음이 조금 심심한 느낌 또는 좀 깡통스러운 소리도 조금 느껴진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약간 고급진 음들이 이렇게 스피커를 통해서 쭉쭉 나와줘야 되는데, 어, 그런 부분이 조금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는 음색의 느낌이 들면서 좀 이탈감이 부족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앰프와 피에스비 매칭 자체는 굉장히 현재 좋고, 어, 호방하고 시원한 스타일의 어, 음색이기 때문에 이것보다 좀 더 어, 깨끗하고 시원스럽게 나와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부분이 느껴지네요. 자, 다른 곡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나쁘진 않다라고 생각은 드는데 아주 저가에서 디에이씨를 찾으신다면 괜찮고요. 데스크파이로 간단하게 쓰시기에는 어, 오 볼트 유에스비가 굉장히 유용하고, 그 다음에 해상용 위주로 들으신다면 추천할 만하지만 어, 기본적인 오디오 세트로 어, 어떤 거실이나 어, 룸에 어, 차려놓고 어, 입문을 시작하신다면 어, 바로 업그레이드 할 수밖에 없는 제품이지 않을까라도 생각이 드네요. 자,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면, 자, 앞쪽에 유에스비와 블루투스를 선택할 수 있는 조인트가 있고요. 자, 헤드폰 단자 있습니다. 헤드폰 앰프도 좋은 게 들어갔다고 하는데 제가 확인은 못 해봤습니다. 뒷면에 어, 아날로그 출력과 디디씨를 이용한 optical out 단자도 존재하네요. 자, 유에스비 in과 별도의 오 볼트가 있지만 유에스비 연결하면 오 볼트가 지원되기 때문에 동시에 연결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블루투스 안테나, 그리고 어, 음원 전송 방식이 프린트가 되어 있네요. 굉장히 가볍고 손바닥만한 크기의 휴대성으로 굉장히 어, 마음에 드는 부분도 있긴 합니다. 자, 입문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런 제품들도 주변에 구해 보시면 어, 간혹 인터넷에 디에이씨라고만 표시되어 있는 부품 제품들이 나와 있고, 간단하게 디지털 아웃 아날로그로 바꿀 수 있는 소리를 체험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디에이씨 하나 넣어가지고 노드 사이에 연결해 봤는데, 개인적으로는 노드에 직결로 아날로그 출력으로 앰프로 듣는 것이 훨씬 더 소리가 낫다 라고 느껴지네요.